September 7th,
1914년 9월 7일 파리. 택시는 밤새 달렸고 말은 오갔죠. 안나는 병사들을 전선으로 이동하는 것을 열심히 돕고 있는 자신이 자랑스러웠다. 마침내 안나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끔찍한 진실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여자는 1914년에 벌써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대단하죠? 여기 뭐 아이템 같은 거 없나? 택시기사들 돌아가지도 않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죠? 아, 시체. 아, 이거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뛰네? 빼네. 말에 깔렸죠? 말에 깔리면은 가만히 괜찮을 리가 없는데. 자, 또 이번에는 마실 걸 줍니다. 옆으로. 자, 다리를 맞춥니다. 다리를 맞춰요. 다리를 맞춥니다. 그리고 다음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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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실패할 뻔했죠? 아, 고맙답니다. 이 맛에 간호하는 거죠. 사실은 난 수의사입니다. 7개월이 지났다. 안나는 헌신적으로 부상병들과 병자를 돌보는데 심신을 다 바쳤다. 자신이 살려내는 생명들 하나하나가 이 전쟁에 대한 작은 승리라고 할 수 있다. 허나 전쟁은 날로 격해져만 간다. 자, 아이템 획득. 더 갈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저쪽에 말도 있네. 이프르, 벨기에의 이프르입니다. 새로운 일지의 해금. 상황이 끔찍하다. 어제까지만 해도 편안한 내 아파트에 있었는데 이제는 지옥에 발 담그고 있다. 너무나 많은 시체들이 널려있고 젊은 생명들이 너무나 많이 죽어간다. 오늘 아침에는 한 병사의 목숨을 구해보려 했는데 나 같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다. 내일은 전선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 봐야 했다. 그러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제때 도울 수 있겠지. 참 착하죠?
일단 막사에 들어왔습니다. 톡? 톡. 자, 탭을 또. 역사적 사실, 대학살. 전쟁은 초기 3개월 동안 엄청난 숫자의 사상자를 내었다. 1914년 8월 22일, 전쟁 전반에 걸쳐 가장 희생자가 많았던 날이다. 부상자의 숫자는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것이었고, 의무병과는 이 엄청난 양의 전쟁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안간힘을 다해야 했다. 간호사들은 뭐 천사들이죠.
Allez, dépêche-toi, dépêche-toi.
자, 일단 약을 바르고
Vas-y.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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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사. 톱으로 쓱싹쓱싹 지금 잘라내고 있죠? 오, 오.
Va mieux. Courage, Nebo. Voilà.
마취를 했었나봐요.
Allez, courage. Allez. Va mieux. Courage,
붕대를 감고. 아, 그래도 고맙다 그러죠? 팔 한쪽 잃었는데. 나는 살짝 웃습니다. 보면. 그리고 양말. 그냥 아이템인가봐요. 뭔가 물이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은데? 톱이 또 필요할까? 일단은 톱 가져가 보도록 하죠. 아, 저쪽에 물이 필요하다 그러네. 물병. 아, 물병 여기 있네. 물병 언제 차? 일단 저쪽에 목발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목발도 그냥 쉽지 않죠? 목발 필요하다 그러고 물 필요하다 그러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 밑에 뭐가 반짝거려요? 아, 뭐 편지 같은 거 하나 주웠죠? 필수 아이템은 아니고. 어우, 이거 뭐 팔인가? 아, 이게 시체구나. 지금 다리 밑에 시체가 엄청나게 많죠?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야? 묘비도 필요하다 그러고. 그럼 주저앉았고 팔 다쳤대요. 어떻게 하라고. 일단 팔 다쳤대는데 십자가 옮깁니다.
벌써 다 묻었어. 재주가 좋은데? 삽이다. 이 삽을 생긴 게 목발하고 비슷하니까, 톱은 아니고, 톱은 이미 썼고, 삽을 주면, 아, 역시 고맙다 그러죠? 뭐 하나 안 주나? 다음 아이템 안 주나? 여기 톱. 톱 필요하다. 톱. 아이템 획득. 아, 물 꽉 찼죠? 그리고 아까 톱도 있었는데. 톱. 아까 물병하고 바꿔왔죠? 일단 물병을 물 필요한 친구에게 갖다 줍니다. 물병을 갖다 주고요. 톱 들고. 얘 뭐 아이템 안 주나? 안 주죠? <laughs> 그래, 인사했으니까 됐다. 톱질 합니다. 와, 톱질 잘하죠. 톱질 진짜 어려워요, 사실은. 아, 이게, 여기에 붕대 역할을 하려나? 전쟁이니까 깨끗한 걸 바라진 말아야죠, 지금. 아, 저긴 폭탄이 터지고 있는데 여기도 폭탄 날라오는 거 아니야? 메이짱님 반갑습니다. 아, 또 이걸 해야 되네, 붕대. 한 번만 하면 되나요? 밑으로, 밑으로, 옆으로. 네, 메이짱님. 어디서 하는 거냐고요? 이건 온라인 게임은 아니에요. 패키지 게임이에요. 아이템 안 주나? 이거 뭐 누가 도와달라 그러는데? 스팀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얘는 뭐 안 주나? 아, 주사를 놓쳐? 뭘 별걸 다 가지고 다닙니다, 일단은. 네. 하나 실패했는데? 네, 한글 번역은 되어 있어요.
총알을 빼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점점 어려워집니다, 이게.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부탁드려요.
The French officers were talking about Belgium.
프랑스 장교들은 독일군이 신병기를 이프르에서 시험하려 한다는 내용이었다.
The German army was about to experiment with a new weapon near Ypres, Anna's hometown.
그곳은 바로 안나의 고향이었다.